다음은 국내 1위 사모펀드 운용사인 라임자산운용과 관련한 소식입니다. 환매가 중단된 라임의 두 개의 모펀드에 대한 손실 규모가 공개가 됐습니다. 특히 일부 펀드에서는 개인 투자자들이 한 푼도 건지지 못할 것이라고 나타났는데요. 금융당국은 제2의 라임 사태를 막기 위해서 사모펀드 제도 개선안을 내놨습니다. 연이어서 자세한 내용 취재기자 연결하겠습니다. 조슬기 기자.
네, 조슬기입니다.
네, 먼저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라임 펀드의 손실 규모는 어떻게 나왔습니까?
네, 라임이 환매를 중단한 이 모펀드 플루토 FI D-1호와 테티스 2호의 손실률이 각각 46%와 17%로 집계됐습니다. 라임 측은 오늘 이 환매를 중단한 모펀드 2종에 달린 자펀드 120종에 대한 실사 결과와 기준가 조정 자료를 공개했는데요. 특히 증권사와 총수익 스왑 TRS 계약을 맺은 일부 자펀드는 전액 손실이 예상되는 상황입니다. 라임 측은 라임 AI 스타 1.5Y 1호부터 사모펀드까지 전액 손실이 발생했다고 오늘 보도자료를 통해 밝혔습니다.
네, 이런 라임의 보도와 이제 발표와 연이어서 금융당국에서는 사모펀드 제도 개선 방안을 밝혔는데 핵심은 뭘까요?
네, 대규모 환매 중단 사태를 촉발한 이 사모펀드의 취약한 유동성 문제를 개선하는 데 초점이 맞춰졌습니다. 앞으로 공모와 사모펀드 구분 없이 비유동성 자산 투자 비중이 50%를 넘기면 개방형 펀드로의 설정이 금지됩니다. 수익률을 조금이라도 높이려고 비유동성 자산 투자 비중을 늘린 사모펀드를 판매가 용이한 개방형 펀드로 판매해온 관행에 제동을 걸겠다는 뜻입니다. 또 개방형 펀드에 대한 유동성 스트레스 테스트도 의무화되는데요. 운용사는 테스트 결과에 따라 리스크 대응 방안 등 유동성 리스크 비상계획 등을 수립하도록 했습니다. 또 수익률 돌려막기를 차단하기 위해 자사 펀드 간의 상호 순환 투자도 금지됩니다. 이 밖에 자본금 요건인 이 7억 원을 충족하지 못하는 이 부실 운용사를 퇴출시키는 등록 말소 제도도 새롭게 도입하기로 했습니다.
네, 또 투자자 보호 방안도 포함이 됐다고요.
네, 앞서 언급한 이 유동성 위험과 관련해 투자자 정보 제공과 금융당국의 모니터링이 지금보다 더 강화됩니다. 만기 미스매치로 환매 지연이나 이 예상 가격보다 저가로 환매될 수 있음을 투자자들에게 반드시 미리 알려야 되고요. 유동성 리스크 현황과 이 관리 방안을 투자자는 물론 당국에도 정기적으로 보고해야 합니다. 불완전 판매 혐의가 확인될 경우에는 펀드 판매사에 대한 검사도 실시하기로 했습니다. SBSCNBC 조슬기입니다.